안녕하세요. 선들바람입니다. 와, 여기 땅에 박혀있는 허연 버섯이 있습니다. 소나무 옆에서 버섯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버섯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하게 그렇게 생겼습니다. 이 버섯은 찐빵버섯이라고 하는 버섯입니다. 독성이 있다고 알려진 바는 없는데 식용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비식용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버섯을 이렇게 빼보면은 밑부분에 버섯의 뿌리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동글동글하게 그렇습니다. 보통 버섯들과는 색다른 모양을 하고 있는 버섯입니다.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자, 버섯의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이구야, 버섯 내부에서 액체가 흘러나옵니다. 여기 내부를 보면은 이거 사람의 뇌를 연상케 하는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찐득찐득한 액체도 흘러나오고 좀 징그럽게 생겼습니다. 하나 더 쪼개 보겠습니다. 야, 이거 사실 내부를 만지는 것도 조금 징그럽기도 한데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잘라보고 있습니다. 야, 이걸 과연 사람이 먹을 수 있을까요? 일단 독성은 없다고 합니다. 와, 오늘도 영지를 하나 만나봅니다. 버섯 테두리에 벌레가 조금 갉아먹었습니다. 자, 먹었지만은 사용하는 데는 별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버섯이 있습니다. 이 버섯은 꽃방패버섯이라고 합니다. 만지면은 쉽게 잘 부서지고 식용은 할 수 없는 버섯입니다. 와, 여기도 꽃방패버섯이 있습니다. 역시 식용 불가인 버섯입니다. 살짝 만지기만 했는데도 부서지고 있습니다.